자, 천이백팔십육 번입니다. 등차수열 에이엔에서 에이 팔이 마이너스 사십사고 에이 십이 마이너스 에이 칠이 십오를 만족시킨다. 자, 여기서 바로 공차를 얻어야겠다. 그죠? 승현아, 이거 몇 D를 얘기하는 거야?
네. 그거 오 디
오 디가 십오다. 그럼 D가 몇이라는 거지?
삼
오케이. 자, 그럼 에이엔 바로 구해지죠? 몇 N인 거야?
삼 엔
삼 엔이고 팔 넣어서 마이너스 사십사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네.
그지? 그러면 팔 집어넣으면은 삼, 팔, 이십사니까 마이너스 몇이 돼야 돼?
육십팔
그치, 육십이 돼야겠다. 어?
육십팔
그치, 육십팔이 돼야겠다. 그죠? 그러면은 절대값 에이엔은 n은 k일 때 최소값 에이케이를 갖는다. k 플러스 에이케이 값은 몇입니까? 자, 이게 이 절대값 값이 최소값이 된다는 거는 일단 그 부호 변화가 일어날 때 일어나는 건 거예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는 순간. 무슨 말인지 알겠죠? 표정이 왜 그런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삼 엔 마이너스 육십팔. 얘는 지금 그 첫째 항이 음수야, 양수야? 일 집어넣으면?
음수요.
음수죠. 음수고 공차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쵸. 그 음수에서 출발해서 점점 올라가는 수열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처음으로 양수가 되는지 먼저 찾아요. 자, 영보다 커질 때가 언제냐? 육십팔보다 커질 때가 될 거고요. 삼분의 육십팔보다 커질 때가 될 거고. 그럼 얘 몇, 몇이지? 이십, 이십이 점 얼마 얼마다, 그치?
이십이 점 이십이 점
그러면은 몇 번째 항이 첫 번째 양수인 거야?
이십삼.
그치. 그럼 이십삼과 이십이만 비교해 주시면 되는 건 거예요. 거기가 제일 작은 값이 나올 거기 때문에. 자, 이십삼 넣어보겠습니다. 이십삼 넣으면 삼 곱하기 이십삼 마이너스 육십팔이 되면서 육십구 빼기 육십팔인데 몇인 거야? 일이죠. 자, 이십이도 넣어볼게요. 이십이는 몇이냐면 공차가 삼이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마이너스 이. 그럼 절대값 했을 때 이게 작아요? 이게 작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왜 작니? 절대값을 했다니까.
아, 절대값. 아, 일이죠.
그럼 누가 더 작아? 그치, 일이 더 작아. 그, 그런 식으로 따지면 제일 첫 번째 작지. 일단은 일이 되는 건 거고. 자, n은 k일 때 최소값 에이케이를 갖는다. n이 몇일 때?
이십삼
그치, 이십삼일 때 이게 k 값인 겁니다. 자, 최소값 에이케이는 뭔 거냐면 일이 되는 건 거죠. 그럼 일과 이십삼을 더해주시면은 답이 되는 건 거예요. 다시 해주시고 천이백팔십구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b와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직선 일, 이, 삼, 쭈루룩 십까지 생긴 열 개의 선분 길이의 합이 백십일 대. 자, 이거는 생각을 해봐라. 자, 누가 더 위에 있어요? 함수 중에?
X제곱.
x제곱 플러스 b가 더 위에 있다, 그죠? 그럼 이 길이는 뭐가 결정하는 거냐면 얘네 두 개의 차인 거예요. 얘네 두 개의 차. 그럼 x제곱 플러스 b에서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를 뺐다는 얘기고, 그럼 다 날라가고 뭐만 남는 거야? 에이엑스만 남게 되는 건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길이는 뭐가 되냐면 이 에이엑스 자리 x에 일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뭔 거냐면 이 x 자리에 이 넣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럼 어쨌든 이게 요런 느낌이 되는 건 거예요. 여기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쭈룩 나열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건 거지. 얘 몇 차식이야 n에 대해서?
일 차식.
몇, 무슨 수열이겠어 그럼 이거는?
음,
등차가 되는 건 거예요. n에 대해서 일 차면은 등차 수열밖에 안 되죠. 그럼 열 개의 합이 백십이란 얘기는 뭔 얘기냐면 등차 수열의 열 개의 항의 합이 백십이 나왔다는 얘기고, 그럼 이분의 첫 번째 항 여기 일 집어넣으면 되지. 나 지금 열 개 더하고 있고요. 일 집어넣으면 첫 번째 항 몇인 거야? A고요. 플러스 맨 마지막 항 십 집어넣으면 몇 A? 십 에이지. 이게 지금 백십이 나온다는 얘기인 건 거예요. 그럼 십이랑 일 날라갈 거고, 그럼 이거 넘겨주면은 십일 에이가 이십이가 되면서 A가 몇인 거야? 이런 식으로 풀릴 거라는 건 거지. 자, 그 다음에 천이백구십일 번. 좌표 평면의 그림자가, 그림과 같이 직선 L이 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점 n, 영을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직선 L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자, 에이사가 이분의 칠이고 에이칠이 오일 때 요 값이 몇입니까? 자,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사, 이분의 칠을 지나고 여기까지 이해가? 그 다음에 칠, 오를 지난다는 얘기 아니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x값이 사일 때 y좌표를 에이엔이라 하겠다며. 뭔 얘기인지 알겠나? 그럼 좌표 위에 이 직선 위에 이 두 좌표가 있다는 얘기인 건 거고, 그러면은 난 기울기 찾을 수 있는 건 거죠. 기울기 찾아볼게요. 자, 기울기가 뭐 분의? 그치, 삼분의. 자, 그 다음에 y 증가량은 오에서 뭐 빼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에이엔 합이니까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네. L을 구할 필요가 없겠네요. 야, 에이사가 그냥 이분의 칠이고 에이칠이 오라며. 그냥 무조건 등차수열 아니야, 이거는. 이까지 괜찮아? 왜냐면 직선의 y좌표이기 때문에 이 직선이 이루고 있는 게 식이 그 일 차식이잖아요. 이해가? 얘가 뭐 어떤 식인지 모르겠지만 대충 피엑스 플러스 큐라고 했을 때 여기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이렇게 가는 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 n에 대해서 일 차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무조건 등차인 거예요, 등차. 아, 에이엔은 등차수를 이룰 거고 여기서 이거 빼면은 공차 구할 수 있는 거죠. 몇 D인 거야? 그렇지. 삼 디가 되는 거고 여기서 빼면은 오 빼기 이분의 칠이 될 거고요. 오분의 몇이, 아, 이분의 몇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럼 공차가 몇이란 얘긴데? 이분의 일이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자, 그러면은 에이케이 첫 번째 항부터 이십오 번째까지 항의 합이 몇입니까? 자, 에이원을 구해볼게요. 에이원. 에이사가 이분의 칠이라고 했잖아. 여기까지 돼? 그러면은 여기서 삼 디를 빼야 되는 거거든요. 세 칸 뒤에 있는 거니까 이분의 몇을 뺀다는 얘기야? 삼을 뺀다는 얘기고 몇인 거죠? 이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에이원도 이라고 구해졌으니까 에스 이십오 구해주면 뭐 분의?
이,
옳지. 이분의 몇 개 더하는 거야?
이십육,
그렇지. 스물다섯 개. 첫 번째 항 두 배 하고 몇인 거야? 사에다가 이거 하나 빼면 몇이야?
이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답 나오겠다. 그죠? 할 수 있겠지? 자, 천삼백이 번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는 바로 그 일반항을 찾을 수 있으셔야 돼요. 구할 수 있지? 자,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에스엔이라고 했고 아무 수열인 힌트가 없습니다. 근데 에스엔이 지금 n에 대한 몇 차식이야?
이 차식.
이 차식이고 상수항이 없지.
없어요.
이건 무슨 수열인 거야?
등차수.
오케이. 자, 그러면 요 계수가 많은 걸 말해주죠. 이 계수가 공차의 몇 배인 거야?
두 배.
아니지.
아, 아, 이분의 일 그 배를 해가지고
이분의 일 배. 오케이. 음. <laughs> 그럼 공차가 몇이라는 건데?
이
이지. 그럼 에이엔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몇 n? 이엔에다가 이까지 이해가요? 그 다음 첫 번째 항이 에스원이랑 똑같기 때문에 몇이 되는 거야? 사가 될 거고 그럼 일 집어넣어서 사 나오게 하려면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홀수들만 다 합해 놓은 겁니다. 등차 수열은 홀수끼리만 이렇게 뽑아내버려도 결국은 다시 등차 수열이 되는 거고 대신에 두 칸 차이 나는 거라서 이 수열의 공차는 몇이 되는 거게? 얘가 공차가 이였잖아요. 사가 되는 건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그러면은 이 수열의 일반항을 써주면은 비엔이라고 할게요. 몇 n? 사 엔에다가 첫 번째 항은 여전히 사입니다. 그럼 이러고 끝나는 게 되는 건 거야. 여기까지 돼. 그 다음에 일, 삼, 오, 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이 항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걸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개인 거게?
이엔 마이너스 일.
아니지. 일부터 일, 이, 삼, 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얘네도 등차수열 이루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지, 규진아? 얘 등차수열 일반항 뭐야?
사
아니, 이 밑에 있는 첨자의 등차수열 일반항이 뭐냐고. 일단 몇 n?
이
그래. 그래. 홀수 나열하는 일반항은 얘예요, 얘. 그럼 이 몇 개란 얘기야? 이게 n번째 항인 거니까.
N
n개란 거예요, n개. 이 너희 라이트쌤 그거 쳤을 때도 이거 이상하게 풀어가지고 기억 안 나나? n개야, n개. 일, 삼, 오. 이게 에이엔번째 항이잖아. 에이원이라고 이렇게 따졌을 때 이게 에이엔번째잖아요. n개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 그럼 n개를 더했을 때 이 수열을 n개 더했을 때 이백이십이거든. 이거 해석 안 되면은 지-, 진짜 이상한 답수입니다. 아, 그럼 사 엔이라는 거를 n개를 더해보자. 뭐 시그마를 굳이 빌려오자면은 이렇게 되는 건 거예요. 이까지 얘가. 그럼 얘 이렇게 푸는 게 더 쉽잖아. 이분의 n, n 플러스 이게 몇이란 얘기야? 이백이십이 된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 이, 사, 이, 백십. 그러면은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백십이 나온다는 거는 십일 곱하기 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건 거죠. 그럼 n이 몇인 거예요? 십이 되는 건 거지. 십. 할 수 있겠어?
네.
니 진짜 걱정된다.
네? 어?
정신 똑바로 차리고 풀어야 돼.
네.
자, 이것도 바로 일반항 구해보자. 자, 승현아, 이거 공차 몇이야?
마이너스 이,
옳지. 그럼 에이엔 해보자고. 몇 n? 마이너스?
이,
자, 첫 번째 항 몇이야?
어, 이십, 삼.
이십삼이지? 그럼 여기 일 집어넣어서 이십삼 나오려면 마이너스 몇인 거야? 이십?
오, 마이너스를 해요?
미쳤어?
네.
아니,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아, 이십삼이어야 되네. 진짜 미안하다, 내가. 플러스 몇이 되는 거야? 이십? 그러면은 절대값 해서 사십까지 더한다는 거는 이게 지금 첫 번째 항은 양수인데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는 게 언젠지 일단 찾아내야 돼. 그럼 플러스 이십오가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게 언제입니까? 그럼 이엔이 이십오보다 커졌을 때고요. 여기 이 나눠줬을 때 몇인 거야? 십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건 거죠. 그럼 몇 번째부터 음수가 나오는 거야?
열세,
열세 번째부터 나오는 거지. 그럼 절대값을 합했을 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이거는 열두 번째까지는 그냥 그대로 더하면 돼요. 근데 열세 번째부터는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거든요. 십삼부터 이렇게 가서 에이 사십까지는 마이너스를 단 상태로 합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얘는 에이 원이랑 에이 십이를 구할 겁니다. 에이 원은 아까 몇이라 했어?
이십삼,
이십삼이라 했고, 자, 에이 십이를 구하겠습니다. 여기 십이 넣어주면은 뭔 거야?
일,
일이지. 자, 그 다음에 에이 십삼도 구하는 게 좋아요. 공차가 마이너스이니까 몇이었겠어? 마이너스. 그치. 그 다음에 에이 사십 구할 겁니다. 여기 사십 집어넣어봐. 몇인 거야?
마이너스 십오.
뭐? 팔, 마이너스 팔십 플러스 이십오잖아. 몇이?
아, 사십을 넣는구나. 아, 예, 예.
사십까지 더하는 거다, 얘가. 몇이냐고.
네. 어, 오십오, 오십, 아니, 아닌데.
마이너스 팔십 플러스. 맞아.
네.
마이너스 오십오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그럼 얘네는 몇 개냐, 몇 개야, 이거? 일부터 십이니까 열두 개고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 더하란 얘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를 얘 플러스 만든 대로 그냥 바꿔버릴게요. 이분의 열두 개 더했지? 마흔 개 있었는데. 그럼 몇 개 남았어?
스물.
스물여덟 개 남았지? 그럼 첫 번째 항이 일이고 마지막 항이 오십오라고 하시면 되는 건 거예요. 계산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어? 자, 저 꺼버립시다.